12월 28일 수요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전도서 10장 1절부터 11절까지입니다. 봉독을 합니다. 죽은 파리들이 향기름을 악취가 나게 만드는 것 같이 적은 우매가 지혜와 존귀를 난처하게 만드느니라. 지혜자의 마음은 오른쪽에 있고 우매자의 마음은 왼쪽에 있느니라. 우매한 자는 길을 갈 때에도 지혜가 부족하여 각 사람에게 자기가 우매함을 말하느니라. 주권자가 네게 분을 일으키거든 너는 네 자리를 떠나지 말라. 공손함이 큰 허물을 용서받게 하느니라. 내가 해 아래에서 한 가지 재난을 보았노니 곧 주권자에게서 나오는 허물이라. 우매한 자가 크게 높은 지위들을 얻고 부자들이 낮은 지위에 앉는도다. 또 내가 보았노니 종들은 말을 타고 고관들은 종들처럼 땅에 걸어 다니는도다. 함정을 파는 자는 거기에 빠질 것이요 담을 허는 자는 뱀에게 물리리라. 돌들을 떠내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상할 것이요 나무들을 쪼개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위험을 당하리라. 철 연장이 무디어졌는데도 날을 갈지 아니하면 힘이 더 드느니라. 오직 지혜는 성공하기에 유익하니라. 주술을 베풀기 전에 뱀에게 물렸으면 술객은 소용이 없느니라. 오늘 본문은 어리석음, 이 우매함이죠. 이 우매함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반대로 이 지혜가 얼마나 귀한지, 지혜가 얼마나 필요한지를 역설적으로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매함과 지혜를 대조하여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만들고 또 지혜를 하나님께 구하도록 이렇게 결단하도록 만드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1절 읽어보죠. 죽은 파리들이 향기름을 악취가 나게 만드는 것 같이 적은 우매가 지혜와 존귀를 난처하게 만드느니라. 이 향수에 빠져 죽은 파리, 향수에 빠져 죽은 파리를 생각하면 되죠. 향수 전체에서 악취가 납니다. 그 조그만 파리 한 마리가 빠져 죽었는데도 불구하고 향 전체에 악취가 나도록 만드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주 적게 보이는 우매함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지혜를 가리고 명예를 더럽히고 인격과 품위를 훼손시키는 일을 하게 된다. 그러니까 이 우매함이 아주 적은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끼치는 악영향이 굉장하다, 굉장하다. 그러한 내용입니다.
자, 2절 읽어요. 지혜자의 마음은 오른쪽에 있고 우매자의 마음은 왼쪽에 있느니라. 상징적이죠. 오른쪽 그러면은 영광, 능력, 의로움 이러한 상징 아닙니까? 왼쪽은 무능력, 불의 이런 상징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25장에 보면은 그러한 그 상징이 자세히 기록되어 있지요. 예. 고로 지혜자와 우매자가 이토록 다르다. 그들이 지향하는 삶 자체가 이렇게 다르다. 예, 참 다르다. 그러한 내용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매자와 지혜자의 그 삶에 지향하는 바가 다르고 그들의 삶의 방법도 다르고, 그렇죠? 그 열매가 다르다. 예. 3절 읽어봅니다. 우매한 자는 길을 갈 때에도 지혜가 부족하여 각 사람에게 자기가 우매함을 말하느니라. 우매한 자는 입 만사에 생각이 모자라서 입만 열면 자신의 우매함을 드러냅니다. 자신의 어리석음을 깨닫지 못하고 다른 사람을 훈계하죠. 그런 중에 자신의 우매함이 더더욱 드러나게끔 되어 있는 것이죠. 우매한 자의 모습입니다. 4절 읽어요. 주권자가 네게 분을 일으키거든 너는 네 자리를 떠나지 말라. 공손함이 큰 허물을 용서받게 하느니라. 통치자가 너에게 화를 낼 때, 그 주권자가 너에게 화를 낼 때, 임금님이 너에게 화를 낼 때, 그 화를 낸다 그래서 그 자리를 뜨면은 안 된다. 침착하게 공손하게 온유한 태도를 취하면서 그의 분노를 누그러뜨리고 그 자리에서 그 온유함을 유지할 때에 좋은 관계를 계속해서 유지할 수가 있는 것이다. 예, 통치자가 나에게 화를 낸다 그래서 나 역시도 발끈하고 그 자리를 뜨면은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어떠한 조언을 했는데, 내가 또 좋은 제안을 했다라고 생각했는데도 불구하고 그가 발끈하고 분노한다면은 그 자리를 막 나도 발끈해서 떠나는 것이 아니라 지혜롭게 처신해야 된다. 온유한 태도로, 평온한 태도로 그렇게 지혜롭게 처신할 때에 그의 분노가 누그러지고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가 있는 것이다. 지혜롭게 그렇게 태도를 취해야 된다. 자, 5절 읽습니다. 5절. 내가 해 아래에서 한 가지 재난을 보았노니 곧 주권자에게서 나오는 허물이라. 예.
그러니까 이 주권자의 허물, 이 통치자의 실수가 마치 재난과 같다는 거예요. 한 사람의 실수, 한 사람의 허물이 재난과 같다. 예, 왜 그렇습니까? 그 미치는 영향이 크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공동체에 미치는 영향이 크기 때문에 마치 주권자의 허물이 재난과 같다. 통치자의 실수가 재난과 같다. 그렇게까지 말을 합니다. 그러니 이 우매함이 그 악영향을 얼마나 크게 끼치는지를 말씀하고 있지요. 자, 6절 읽어요. 우매한 자가 크게 높은 지위들을 얻고 부자들이 낮은 지위에 앉는도다. 예. 그러니까 이 주권자가 지혜가 없으면, 이 통치자가 지혜롭지 못하면 말이죠. 그 정권 하에 우매한 자들이 권력을 누리게 되고 이 덕망 있는 부자들은 비천하게 된다. 예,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지도자 한 사람이 세워졌는데 그 지혜롭지 못하면은 분별력, 판단력, 선택 능력이 없잖아요. 그러니 뭐 엉뚱한 사람들 그 높은 자리에 세우는 거죠. 그러니 그 공동체가 엉망이 된, 맞아요. 이 재난급이라는 거죠. 예. 자, 7절 읽어봅니다. 또 내가 보았노니 종들은 말을 타고 고관들은 종들처럼 땅에 걸어다니는 도다. 예. 이 그 주권자가 지혜롭지 못하면, 지도자가 지혜가 없다면은 더 나아가서 종들은 말을 타고 상전은 종들처럼 걸어다니는 일들이 일어난다. 무슨 뜻입니까? 주권자가 지혜롭지 않으면은 여러 가지 폐단이 그 공동체 안에서 일어난다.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8절을 읽습니다. 함정을 파는 자는 거기에 빠질 것이요, 담을 허는 자는 뱀에게 물리리라. 예. 그러니까 야생동물을 잡기 위해서 함정을 파놓을 때가 있죠. 원체 함정을 잘 파고 그럴듯하게 이렇게 잘 감춰 놓았기 때문에 말이죠. 까딱하면은 그 판 사람이 거기에 빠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예. 교묘한 방법으로 이웃에게 해를 끼치잖아요. 대가를 지불하게 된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 8절을 다시 보시면은 담을 허는 자는 뱀에게 물리리라. 예. 그러니까 교묘한 방법으로 이웃에게 악을 행하는 그 사람은 말이죠. 그 사람은 대가를 치르게 되는데, 예? 그 담을 허는 자, 즉 남의 재산에 손해를 끼치는 그 사람은 그 담에서 뱀이 나와서 담 속에 막 뱀이 살기도 하고 뱀이 그 안에 드나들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옛날 집들이. 그래서 뱀이 나와서 그 사람을 물듯이 대가를 지불하게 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함정을 파는 자 거기에 빠지고 <laughs> 그 남에게 피해를 줄 때, 남에게 악을 행할 때에 대가를 지불하게 된다. 담을 허는 자, 남에게 그 재산, 남의 재산을 그 손해를 끼치는 자, 피해를 주는 거죠. 뱀이 나와서 문다는 거는 그만큼 대가를 지불하게 된다. 자, 9절도 보세요. 돌들을 떠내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상할 것이요, 나무들을 쪼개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위험을 당하리라. 돌들을 떠내는 자, 또 나무를 쪼개는 자, 그러니까 채석공, 벌목공 모두 갑작스럽게 위험을 당할 수가 있다. 예. 돌을 떠내다가 상하게 되고 나무를 쪼개다가 위험을 당하게 되고 갑작스럽게 이런 위험을 당할 수가 있다. 그런데 우매한 사람은 그런 위험에 대해서 대비하는 것, 그런 걸 안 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지혜가 있는 사람은 그런 사고의 가능성을 미리 예측하고 대비하게 된다. 이런 말씀이 요 안에 감춰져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혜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 10절 읽어요. 철연장이 무디어졌는데도 날을 갈지 아니하면 힘이 더 드느니라. 오직 지혜는 성공하기에 유익하니라. 예, 예를 들어서 도끼가 무뎌졌는데 그 도끼 날은 갈지 않고 사용한다면은 수고는 수고대로 하지만 그 결실, 성과가 없지 않습니까? 예. 지혜자는 계속 준비하고 대비하고 준비하고 대비하고 그럴 때에 성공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우매한 자는 이렇게 마치 그 무딘 도끼 날로 계속 나무를 찍는 그러한 벌목공처럼 말이죠. 행동을 한다는 것이죠. 결과가 안 좋다는 거예요. 성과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지혜자는 그런 중에 계속 준비한다. 계속 대비한다. 그래서 성공하기에 유익하다. 이 지혜의 그 중요성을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11절 읽어요. 주술을 베풀기 전에 뱀에게 물렸으면 술객은 소용이 없느니라. 이 지혜가 없는 사람이 마치 그렇다는 거예요. 예? 주술을 걸기도 전에 이 주술사가 뱀에게 물렸어. <laughs> 예? 주술을 걸어야 되는데 주술사가 그 주술을 걸기도 전에 뱀에게 물렸어요. 예. 그런 위험에 빠질, 그러니까 주술사가 주술을 걸기도 전에 뱀에게 물렸어요. 뱀을 막 주술을 걸면서 뱀을 막 움직여야 되는데, 예? 그 주술사가 주술을 걸기도 전에 그 뱀에게 물려버렸어요. 그럼 무슨 뜻? 위험에 빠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예. 지혜가 없으면은 이렇게 위험에 빠질 수가 있다. 지혜가 뭐라고 했습니까? 분별력, 판단력, 선택 능력이 지혜입니다. 예. 이런 지혜가 없으면요, 이러한 위험에 빠질 수가 있다. 분별하지 못하지요. 어디로 가야 되는지, 누구를 만나야 되는지, 예. 이런 분별력, 판단력이 없으면은 위험에 빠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혜가 얼마나 중요한지 결정적으로 말씀하는 내용입니다. 자, 오늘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첫째, 나의 우매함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라. 우매함이 얼마나 위험한지, 얼마나 악한 영향을 크게 끼치는지를 우리가 쭉 보아왔지요. 예, 우매함은 내 삶을 그렇게 만듭니다. 동시에 이웃에게, 남에게, 공동체에 크게 피해를 주고 악한 영향을 끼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나의 우매함 때문에. 내 인생이 그렇게 돼. 남에게도 그러한 영향을, 악한 영향을 끼쳐. 그러니 이 우매함이 얼마나 무익한지, 이 우매함을 우리가 철저하게 버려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는 내용 아닙니까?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기도해야 됩니다. 무엇을요? 하나님, 저는 우매합니다. 그러니 저에게 지혜를 주세요. 지혜를 주세요. 하나님, 우매합니다. 저는 우매합니다. 저에게 지혜를 주셔야 됩니다. 간절히 지혜를 구해야 돼요. 예. 하나님, 저에게 분별력을 주세요. 판단력을 주세요. 선택 능력을 주세요. 저에게 지혜를 주세요. 지혜를 꼭 구해야 됩니다. 지혜 없으면 이렇게 어려운 거예요. 세상 지식은 말이죠, 좀 부족해도 아무 상관없어요. 괜찮아요. 그러나 이 지혜가 없으면은 결정적인 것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예, 지혜를 구해야 돼요. 그래서 야고보서 1장 5절은 말씀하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예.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우리들 아닙니까? 그럼 뭐래요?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우리가 지혜를 구하면은 하나님이 뭐 그걸 놓고 꾸짖거나 또는 주지 않아, 그것이 아니라 후히 주신다 그랬어요. 그리고 꾸짖지도 않으신다 그랬어요. 그 하나님께 구하는 겁니다. 지혜를 구해야 돼요. 그 지혜를 구해야 돼요. 네.
이 야고보서 1장 5절 이 말씀을 믿고 우리가 지혜를 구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지혜를 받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의 인생이 이 얼마나 잘못된 길로 갈 수가 있고 얼마나 삭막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지를 분명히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나의 우매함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라. 그러면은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을 체험하면서 우리는 지혜로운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자, 둘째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하나님께 지혜를 주시도록 중보기도를 요청하라. 예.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도록 중보기도를 요청하라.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도록 중보기도를 요청하라. 예. 오늘 본문에서도 언급했듯이 주권자가 실수하면 이 통치자가 판단력, 분별력, 선택 능력을 잃어버리고 있으면은 말이죠. 그것은 재난이라는 거예요. 재난, 재난. 예. 그 공동체를 그렇게 만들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 나 한 사람, 나 한 사람이 지혜가 없으면은 우리 가정에서 또 우리 일터에서 또 내가 속한 모든 공동체 속에서 그렇게 그러한 잘못된 영향력을 끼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나 자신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지혜를 구하고 또 구하고 분별력, 판단력, 선택 능력을 구하고 또 구하고 내가 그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동시에 중보기도를 요청하는 거예요. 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지혜를 달라고. 다른 것보다도 지혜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도록 중보기도를 요청하는 거예요. 지혜가 없으면 큰일입니다. 예. 지혜가 있어야 돼. 세상 지식 부족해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 이것은 욕심내야 돼요. 욕심내야 돼요. 지혜를 구해야 돼요. 예. 내가 기도하고 중보기도 부탁하고, 내가 기도하고 중보기도 부탁하고, 그때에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체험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붙잡고 살아갑니다. 오늘 주신 말씀 명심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도록 중보기도를 요청하라. 중보기도를 요청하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혜를 주옵소서. 지혜를 주시옵소서. 그래서 분별하고 판단하고 선택하기를 탁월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나 자신의 인생은 물론이고 내가 속한 모든 공동체 속에서도 그 선한 영향을 끼치는 나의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